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은 큐엑스, 나머지는 오이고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가 십일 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할 때 삼 에이 플러스 비를 구하죠. 이거는 전부 검산식으로 푸는 거야. 검산식. 자, 그러면 여기 검산식 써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은 큐엑스 나머지 오. 여기서는 큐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여기 몫을 안 밝혀줬잖아. 그러면 몫을 큐투 이렇게 정해요. 그리고 나머지 십. 그럼 여기서 요게 지금 큐엑스잖아. 그래서 이거를 여기 큐엑스 자리에다가 대입을 해요. 얘가 큐엑스니까. 그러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큐투 플러스 십 가로 플러스 오 이렇게 돼. 그러면 전개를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큐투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큐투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오라서 마이너스 오 이렇게 식이 나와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지금 이 나누는 식이 이 차식이잖아. 근데 여기가 일 차식이잖아. 얘보다 차수가 낮잖아요. 그럼 이게 나머지로 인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에이엑스 플러스 비예요. 그래서 에이는 십이고 비는 마이너스 오. 따라서 삼 에이 플러스 비를 구하시오. 그러면 삼십 마이너스 오니까 답이 이십오가 나온다.